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버즈 3 프로는 고급스러운 실버 디자인과 뛰어난 노이즈 캔슬링 성능으로 만족감을 주는 무선 이어폰입니다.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하며 통화 품질도 우수해 갤럭시 유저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갤럭시 버즈 3는 오픈형 디자인으로 착용감이 뛰어나고 음질과 통화 품질도 우수합니다. 배터리 성능도 만족스럽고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있어 주변 소음 차단이 가능합니다. 디자인이 세련되어 휴대성도 뛰어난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버즈 3는 편안한 착용감과 뛰어난 음질로 장시간 사용해도 부담이 적습니다. 노이즈 캔슬링 기능도 준수하여 외부 소음 차단에 유용합니다. 디자인과 배터리 성능도 우수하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삼성전자 갤럭시 버즈 FE는 가성비 좋은 블루투스 이어폰으로 노이즈 cancelling과 음질이 우수하며 배터리 수명도 길어요. 중학생 자녀에게 적합한 제품으로 착용감도 뛰어나고 편리합니다. 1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버즈 FE는 우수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무선 이어폰입니다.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탁월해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몰입감을 제공하며 배터리 성능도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스마트폰과의 연동성이 뛰어나 일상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